그, 승관님.
화려하네. 네. 그 와리가리 한번 치면 죽일 거예요.
네. 아, 네. 차렷, 차렷.
왜 그래요? 어지럽게 하지 마.
아니, 아니, 네?
어지럽게 하지 마. 왜 그래요?
아니요, 저 차렷, 차렷 하려고요. 네. 담배 좀 피겠습니다.
네, 이제 좀 술이 풀렸나요? <laughs> 담배 핀다고요?
진짜 얘.
움직이면은
와, 진짜.
진짜 미친 사람 같다, 진짜.
그거라면서요.
와, 진짜.
네, 차렷했으면은 펴야죠.
너 군대 준, 너, 군- 너 군대 준비한 사람 맞지? 와, 진짜 군대 갔으면, 와, 어지러지.
아,
어, 내 간부가 이 사람인가?
진짜 2024년에 본 사람중에 제일 미친 사람이에요, 실장님, 진짜.
저 미친 사람이라고요?
와,
네, 가장 미친 사람인 것 같아요.
제가 좀 그중에서도 좀 특별하긴 하죠. 칭찬 감사합니다.
와, 진짜. 어, 얘 왜 이래, 오늘? 어, 얘 진짜 또.
이게 바로 재능이죠. 뭐 해야 될까요?